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린분들. 자, 진짜로 존버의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 진짜 지친다, 내가 왜 주식을 시작해서 이 고생을 하고 있나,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최악의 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이 하락은 언제까지 우리를 괴롭힐까요? 하지만 우리가 여러가지 정보를 바탕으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십 퍼센트 잃을 거 구 퍼센트 잃고 그 다음에 십 퍼센트 먹을 거 십일 퍼센트 먹는 그러한 투자 아이디어도 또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기대하며 오늘 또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매주 일요일마다 돌아오는 그 시간입니다. 매주 매주 기릿과 함께 오늘은 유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린분들, 이러한 차트가 있습니다. 흑백으로 바꾸긴 했는데요. 자, 기린분들이 봤을 때는 지금 이 차트가 계속 올라가는 차트인가요? 아니면은 조금은 떨어질 것 같은 차트인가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야, 이건 색깔 봐야 될 것 같아, 그리고 거래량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실 것 같고, 그리고 야, 누가 봐도 상승 추세네, 계속 올라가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이 정도면은 한 번 쭉 올라갔다 그리고 두 번 쭉 올라갔다가 어쨌든 과도하게 올랐네, 그러면 이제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 차트의 다음 흐름은 아직까지는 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소린가 봤더니 방금 봤던 그 차트가 뭔가 봤더니 바로 코스피 차트를 상하 반전한 차트입니다. 자, 기름들, 아마도 차트를 거꾸로 보니까 어 뭔가 좀 색다르다, 야, 코스피인지 몰랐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혹시나 기름들도 개별 종목을 매수할 때 아니면 매도할 때 어떻게 봐야 될지 잘 모르겠다면은 한 번쯤은 뒤집어 보는 것도 생각의 전환에 도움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아까 봤다시피 그 차트는 완전 상승 추세였죠. 그 말을 다시 말하자면 결국 코스피는 진짜 완벽한 하락 차트를 현재 만들고 있습니다. 불과 얼마 전에는 이러한 박스피를 만들면서 야, 여기서는 좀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라고 저 기릿은 솔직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진짜 모든 주식이란 게 그렇네요. 생각보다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더 떨어지는 게 바로 주식의 매력인가 봅니다. 물론 지금 같은 경우에 매력이라고 하면은 조금은 돌맞을 얘기라고 볼 수 있겠지만 우리처럼 이미 물린 사람한테는 야, 진짜 최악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 중에서도 아마도 기름들 중에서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금 비중을 들고 조금은 행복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어쨌든 코스피는 이렇게 쭉쭉쭉쭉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그리고 이번 주에 낙폭을 엄청나게 많이 키웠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오일선이 쭉 떨어지며 이격을 확 늘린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야, 하락이 좀 많이 진행이 되었구나, 이제는 조금 잠잠해지겠다, 단기적인 반등은 나오지 않겠니 라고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지난번에는 육십일선을 도전할 것 같이 그렇게 움직움직 하다가 결국은 또 떨어져 이렇게 오만 구천팔백 원이라는 숫자를 우리가 결국은 보게 되었습니다. 아주 끔찍한 숫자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지금 삼성전자 사는 사람들은 진짜 행복, <laughs> 행복하겠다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를 봤을 때도 지금 모든 이평선이 쭉쭉 떨어지고 있는 완벽한 하락 추세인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건들기가 매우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코스닥은 그나마 괜찮은가? 그것도 아닙니다. 코스닥도 매우 메롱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팔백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칠백구십구에서 종가가 마무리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이 코스닥도 이번 주에 폭락을 한 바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기린분들이 코로나 이후로 가장 슬픈 한 주가 아니었겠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 좋은 소식이 쏟아집니다. 코스피 매동을 보시면은 외국인의 매도가 쭉쭉쭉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완전 도라에몽 주머니처럼 물량이 끝도 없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머리가 아픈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외국인이 이렇게 파는 거 보니까 아, 환율이 이렇게 오르고 있겠구나라는 걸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벌써 천이백구십오 원까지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환율은 전 고점을 뚫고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고, 야, 이 정도 올라갈진 진짜 몰랐습니다. 얼마 전에 바이든이 방문했을 때 통화스와프 이야기도 살짝 꺼낸 바 있었고, 그리고 외환당국에서도 과도한 변동성을 경계하고 있다 이렇게 밝힌 바 있었는데요. 그런데 그러한 뉴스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환율은 쭉쭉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진짜 지금 상황이 안 좋구나라는 걸 한 번 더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이거는 좀 다행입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조금 큰 폭으로 내렸습니다. 백칠 점 구구 달러까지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때까지 인플레의 주범이었는데 이 더블유티아이가 조금은 잠잠해졌다는 거, 이 부분은 충분히 긍정적 포인트 일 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환율이 쭉쭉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저 기릿의 시각은 똑같습니다. 결국 이 환율은 지금 현재 고점이라고 볼 수 있고 생각보다 상황이 더 심각해지는 그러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지만 결국은 overshooting한 것들은 다시 돌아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그랬고 나스닥이 그랬던 것처럼 환율 또한 마찬가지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겠죠. 그 시간이 빠르게 오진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빨리 와서 우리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약간은 긍정적인 포인트가 있었습니다. 환율 상황이 안 좋고 그리고 외국인의 현물을 열심히 매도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선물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매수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이 계속 지속된다면 지금이 바로 코스피 바닥 근처 아니겠는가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꼭 다음 주에도 외국인의 선물 매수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 미국 증시 선물옵션 동시 만기련대 그나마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다우 보합, 에스앤피 오백 보합, 그리고 나스닥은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하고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십 년물 금리는 쭉쭉쭉 올라가다가 또다시 급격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많이 올라서 이렇게 떨어져도 삼 점 이인 걸 확인할 수 있네요. 빠르게 안정화돼서 삼 점 영 밑으로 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주말 사이에 좀 푹 쉬려고 했는데 비트코인이 난리입니다. 난리. 오늘 하루만 벌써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나 하락하고 있으며, 자, 여기 보시는 비트코인 일봉인데 아니 길이 뭐 얼마 떨어진 것 같지 않구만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최근 들어 떨어진 낙폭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는 그냥 에게 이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봤을 때 코인 시장이 진짜 계속 이런 식이라면은 내일은 미국장이 휴장인데 코스피 혼자 두드려 맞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네요. 일단 내일장이 열려봐야 알 수 있겠지만 코인 시장이 조금은 반등을 해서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주말 사이에 나온 주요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선물옵션 만기는 잘 지나갔습니다. 그 와중에 기술주와 여행주가 좋았다고 하고요. 이 부분은 기분들이 매수에 참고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유가 급락으로 인해서 에너지주가 당연하겠죠. 약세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미국장 휴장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푸틴 대통령이 뭔가 연설을 했다고 하는데 그게 뭔가 봤더니 미국 주도의 단극 세계 질서는 끝났다라고 밝혔습니다. 어떻게 보면 매우 도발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의 인플레를 비롯한 모든 부정적인 요인이 러시아 때문이라고 너희가 말하고 있는데 이는 잘못되었다고 연설에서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푸틴 말로는 우리가 아니었어도 어차피 이렇게 될 것이었다, 우리 탓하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이 출장에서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기자들의 물음에 이렇게 답변했다고 한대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기술 같다며 열심히 하겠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엠앤에이에 관련된 이야기는 아직까지 하지 않았고요. 참고로 이 부회장은 반도체 장비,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파이브지 등 여러 사업에 관련된 미팅을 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마지막 소식은 우리가 방금 봤죠. 코인 시장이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망가지고 있습니다. 어느덧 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나 폭락을 했고 십이 일 연속 하락 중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비트코인은 이만 달러가 그냥 힘없이 깨지면서 심리적 지지선이 무너져 방금 보셨던 대로 급락을 현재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 증시 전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이런 장에서 섣불리 건드렸다가 저 기릿이 이런 곳에 재능이 없는지 모르겠지만 하락장에 뭔가 건드려서 좋았던 결과가 진짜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꼭 고르면은 판 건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고른 건 <laughs> 또 떨어지는 진짜 똥손 of 똥손인데, 하지만 이게 결국은 하락장의 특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좋다고 볼 수 있고요. 그렇다면 언제까지 가만히 있어야 되는가? 위든 아래든 변동폭이 조금 잠잠해질 때까지. 그러니까 탱탱볼을 생각하면 편하겠죠. 탱탱볼이 딱 튀었을 때 그때 잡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하지만 몇 번 튀다 보면은 갈수록 높이가 낮아지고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때 잡는 게 당연히 수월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 식으로 증시 변동이 조금은 잠잠해질 때 그때 우리가 대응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코스피는 이천사백이 다시 깨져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내일 또 하필 미국이 휴장입니다. 잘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 하락만 끝나면은 이번에 발표된 게 있죠. 감세 정책, 이 기대감이 증시를 상승시킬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참고로 감세 정책에는 뭐가 있는가 봤더니 법인세 최고세율을 이십오에서 이십이로 인하했고 개인 대주주 주식 양도소득세 범위를 축소를 했다고 합니다. 십억에서 백억으로 금액을 늘렸다고 하죠. 그러니 기분들 주말 푹 쉬시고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은 당연히 이 또한 기회일 거라는 거 아마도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어제 저 기릿이 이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 영상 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 지금 주식을 우리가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 그 내용을 담아놨고, 그리고 플러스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 동의를 하신다면은 지금 당장 우리의 파란 계좌를 조금 빨갛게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당장 해야 할 세 가지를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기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 영상에서 세 번째 소개드린 그 내용, 이 부분을 한번 더 설명드리자면은 지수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을 매수할 때도 절대 이 초록색 선 있죠, 오일선, 이 오일선 밑으로 떨어지고 있는 이러한 애들은 잡는 게 아닙니다. 이 친구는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언제 잡아야 되나요? 일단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이 가격이 오일선 위로 뚫고 올라올 때 이때가 일단 첫 번째 신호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렇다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뚫을 때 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기름들이 더욱더 안전하게 하고 싶다면 이 오일선이 육십일선을 뚫거나 아니면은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뚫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개인 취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러분들의 투자 스타일에 따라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현금 비중을 현재 가지고 있다, 코스피를 조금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일단은 지금 차트에서 사는 게 아니겠죠. 지금 현재 코스피가 이 오일선을 뚫고 올라가는지 그거를 먼저 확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초록색 선이 이십일선인 빨간색 이거를 다시 뚫고 올라가는 아마도 한 이쯤 근처가 되겠죠. 이때 근처에서 고민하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 연기금 외국인 이런 와중에 무엇을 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연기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연기금이 가장 많이 산 게 뭔가? 엘지엔솔, 카카오뱅크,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크래프톤, 엘엔에프, 에스케이씨, 오리온, 에프엔에프 이런 순서대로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은 우리금융지주, 엘지엔솔, 고버스, 타차전, 케이티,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한국항공우주, 셀트리온 헬스케어, 두산에너빌리티, 오리온 이러한 기업들을 매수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개인분들은 삼성전자, 레버리지, 에스케이하이닉스, 코스닥 레버리지, 네이버, 현대차, 하이브, 코덱스 이백, 범한퓨얼셀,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매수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이번 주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한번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요일날 진짜 대박 뉴스가 나와, 아 대박이라고 하면 안 되죠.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죠? 쪽박? 아니면은 엄청난 뉴스라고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에스 활동 잠정 중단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또 이 뉴스를 보고 아, 올게 왔구나, 하이브가 좀 떨어지겠네라고 생각했는데 야, 이게 이렇게 떨어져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하이브가 무려 이십칠 퍼센트나 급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는 조금 예상된 그러한 휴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당연히 군입대를 해야 되니까요. 그럼에도 이렇게 주가가 급락했다는 거 아마도 주주분들의 충격이 매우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물연대가 파업을 다행히도 철회를 했다고 합니다. 극적 타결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 영향으로 피해를 받았던 자동차주가 다음날에 조금 좋은 흐름을 나타냈죠. 다음으로 목요일날 에프오엠씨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도표를 공개했는데 올해 미국 금리가 삼 점 오까지 오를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당일에는 야, 불확실성 해소다 이런 얘기가 나오며 증시가 조금 급등했으나 하지만 금요일날 또다시 급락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누리호가 기술적 결함으로 발사가 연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런데 이러한 결함을 찾아냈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고 볼 수 있겠죠. 연기된 발사 때는 당연히 성공적인 결과가 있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다우지수가 삼만이 붕괴가 되었습니다. 일 년하고도 오 개월 만에 깨졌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와중에 삼성전자도 육만 전자가 깨졌죠. 그만큼 지금 현재 전세기가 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 중국은 달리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아까부터 계속 봤던 그 차트죠. 상해 종합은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렇다면 중국은 왜 이렇게 좋은 겁니까? 라고 봤더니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이때까지 많이 눌려 있었고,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질 것 같으니까 우리와 그 다음에 미국이 이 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 중국은 지금 이제 발동이 걸린다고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또한 중국 정부가 새로운 부양책을 내놓지 않겠나 이런 기대감도 현재 존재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다음 주 주일장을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은 미국 증시 휴장, 카카오게임즈 우마무스메 정식 출시, 유럽 암연구학회가 이십 일에서 이십삼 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입니다. 한국전력 전기요금 인상 여부 발표 중요하겠죠. 네오위즈 산나비 스팀 얼리 액세스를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임대차 보완대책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 개편 방안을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부동산에 관련된 뉴스라고 볼 수 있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 유월 일 일에서 이십 일 수출 지표가 발표되는데 앞서 일 일부터 십 일까지는 전년 동기 대비 십삼 퍼센트 가까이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역 적자가 육십억 달러를 돌파했다고 하는데 이 부분이 조금 개선이 되는지 이거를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수요일날 파월 상하원 청문회가 있습니다. 여기서 파월이 도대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여기에 따라서 또 증시가 출렁출렁 출렁다리가 될 걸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일단 다음 달에도 자이언트 스텝을 할지 말지 이러한 뉘앙스를 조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용유지지원금 연장 관련 심의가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항공기는 고용유지지원금을 현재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지금은 야 이제 코로나 끝난 거 아니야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겠지만 그러나 엘씨씨 업체들은 아직까지도 적자가 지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결과에 따라서 항공주가 또 움직일 수도 있겠죠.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목요일날 더블유에이치오 원숭이 두창 긴급회의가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원숭이 두창 관련주 한번 볼 필요가 있겠네요. 그리고 오월 국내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되며 위메이드에서는 미르엠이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요일에는 한국형 항공위성 일 호기가 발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 위성은 남미 기아나크루 우주센터에서 발사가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당연히 잘 됐으면 진짜로 좋겠네요. 그리고 세계암 보존치료학회 국제구강종양학회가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금요일에는 서울국제 스마트팩토리 컨퍼런스가 열립니다. 국내외 칠십여 개 기업이 참가 예정이라고 하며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watchlist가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나라가 선진국 관찰국가가 될 수 있는지 이 결과가 나온다고 볼 수 있겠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으로 토요일에는 엔시티 일이칠이 오사카에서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일요일에는 에스파 엘에이 쇼케이스 개최가 되며 지 세븐 정상회의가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까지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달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들 스크린샷 찍으시면 될 것 같고 삼 초 뒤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혹시나 좀 안 보이신다 그렇다면은 카카오뷰에서 고화질로 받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일요일 또 이렇게 같이 공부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만큼 우리의 계좌도 빨강빨강 시뻘건 빨간색이 나오길 바라며 남은 주말 푹 쉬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